여러분 안녕하세요. 대한상공회의소 김충환 교수입니다. 국가기술자격 3D프린터운용기능사 실기시험 문제 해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3D프린터운용기능사 종목은 신설 자격 종목으로 응시하고자 하는 분들이 많으나 시험에 대한 정보가 부족한 상태로 저희 재학생들과 수험생 여러분들을 위하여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국가기술자격 실기시험 문제 자격 종목 3D프린터운용기능사 시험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기시험은 과제가 두 개로 이루어지고요. 첫 번째 과제 3D 모델링 작업과 두 번째 과제 3D 프린팅 작업 과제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 3D 모델링 작업은 여러분들 시험 시간이 요구 시간 되는 것이 1시간입니다. 1시간. 자, 요구사항을 보게 되면 작업 순서 가의 3D 모델링, 나 어셈블리, 다 slicing 같은 작업을 순차적으로 하게 됩니다. 3D 모델링 부품은 여러분들 부품 1번과 2번을 모델링을 하게 되겠습니다. 모델링 파일 이름은 B번호가 1번인 학생 기준에 했을 때 부품 1번은 01_01.ipt로 저장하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표준 3D 포맷은 스텝 파일로 또 하나 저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01_01.step으로 하나 저장하면 됩니다. 부품 2번을 완성한 후에는 당연히 파일 이름을 B번호 01_ 두 번째 부품이니까 02가 되겠죠? .ipt 01_02.stp로 여러분들 저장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상호 움직임이 발생하는 부위에 대한 내용들인데요. 이것은 여러분들이 조립됐을 때 움직이는 부분에 대한 거고요. 이거에 대한 것은 수검자가 치수를 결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여러분들 채점할 때 아주 중요한 항목이고요. 뿐만 아니라 그 부분에 갭을 적당히 주어서 조립된 상태로 출력한 후에 후처리해서 그것을 떼고 이물질을 제거하고 해서 작동이 가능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주의사항에 보면 기준 치수와 차이가 1mm 이하로 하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본적으로는 그 갭을 0.9 정도 주면 됩니다. 0.9. 0.9. 그래서 한쪽은 당연히 0.45 정도 이렇게 주어서 여러분들이 모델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여러분들 글자체, 글자 크기. 이것은 여러분들 모델링에 B번호를 새기게 되는데요. 그때 얘기니까 B번호가 2인 경우 02로 각인을 하라고 되어 있는데, 그것은 제가 여기에 첨부한 것처럼 어떻게 한다? 음각으로 파내야 됩니다. 튀어나오게 하면 안 됩니다. 자, 그걸 유지하기 바라고요. 자, 네 번째는 여러분들 완성된 거 아까 얘기한 내용들을 여기에 써놨습니다. 자, 나번에 어셈블리에 대한 사항입니다. 어셈블리 단품 모델링을 부품 1, 부품 2를 했으면 그 부품을 이용해서 조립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조립된 것은 파일 이름은 B번호 underbar 03번으로 여러분들 하면 되고요. 인벤터니까 어떻게 하면 돼요? 인벤터는 B번호가 01인 학생인 경우는 B번호 01 underbar 03.iam 하나 저장하고요. 또 3D 표준 포맷인 스텝으로 01 underbar 03.stp로 여러분들 파일을 내보내기 해서 만들어줘야 됩니다. 자, 다 slicing입니다. Slicing. 자, 이제 slicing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셈블리 파일을 내보내기 위해서 STL 파일로 여러분들을 저장하십시오. 자, 그거 저장한 다음에 저희 slicing 프로그램은 MC 프로그램입니다. MC 프로그램을 실행시킨 후 파일을 여러분들 G코드로 변환하면 됩니다. 그때 파일 이름은 여러분들 보는 것처럼 01 underbar 04.gcode 이렇게 만들면 되겠습니다. 자, 요 밑에 제가 노트 해놨는데요. 여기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1시간 20분 이내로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은 반드시 가능하면 1시간 10분 이내, 즉 70분 이내로 slicing 할 때 시간을 체크해 주기 바랍니다. 1시간 20분을 초과하게 되면 미완성 처리가 돼서 실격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70분 정도로 세팅해서 여러분들은 한다고 생각하고 설정해 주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최종 제출해야 될 제품 파일 목록은 아래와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수검자 유의사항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한번 쭉 읽어보면 되는데요. 주의할 것은 그 중에서 여러분들 자주 저장하십시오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작업할 수 있는 시간이 불과 1시간 밖에 안 되기 때문에 혹시 10분, 20분 동안 저장 안 했는데 전기가 다운된다던가 컴퓨터가 다운된다던가 또는 여러분이 실수해 가지고 문제가 생겼을 경우도 감독 선생님이 주어지는 시간은 5분 이내라는 것을 명심하고 반드시 최소 5분 간격 이내로 저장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밑에 실격에 대한 내용들이 있는데요. 실격에 나와 있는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상식적인 얘기들이니까 뭐 미완성을 했다던가 부정행위를 했다던가 출력 시간이 했다던가 또는 여기 여러분들 중요한 내용이 있네요. 여기 모델링 최종 한 것에 여러분들이 어셈블리의 STL 파일에 비번호 각인 또는 누락 또는 오기한 경우도 여러분들이 오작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반드시 출력물에 각인이 자기 비번호가 나와야 됩니다. 깜빡하고 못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오작 처리돼서 실격이 됩니다. 그 점 명심해서 여러분들이 꼭 하기 바라고요. 시험지를 먼저 받으면 시험지에는 예시로 01이라고 다 쓰여 있어요. 그래서 시험지를 받으면 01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빨간 펜으로 두 줄 쭉쭉 그린 다음에 거기에 여러분들이 비번호 받은 것을 쓰세요. 그래야 안 잊어버리겠죠? 비번호 받은 것을 쓴 다음에 나중에 모델링 할 때 그 비번호를 반드시 적용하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3D 프린팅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과제의 시험 시간은 2시간에 해당되겠습니다.
자, 공정을 보게 되면요. 요구사항의 공정을 보게 되면 첫 번째 3D 프린터를 세팅해야 되고요. 두 번째 출력을 해야 됩니다. 세 번째 출력물을 후처리해서 다듬어 가지고 제출을 하는 그런 작업 순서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프린터 세팅 되어 있는데요. 3D 프린터 세팅은 여러분들 노즐의 온도를 맞춘다던가 베드의 밸런스를 leveling을 한다던가 또는 이물질을 제거한다던가 또는 필라멘트가 제대로 장착되어 있고 혹시 끊어져 있지 않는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점검하는 시간입니다. 그렇다고 이 점검 시간에 샘플로 여러분들을 출력은 할 수가 없습니다. 육안으로 보고 확인을 하기 바랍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채점 항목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3D 프린팅입니다. 자, 3D 프린팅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1시간 20분 내에 출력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목표를 1시간 10분 이내로 출력할 수 있도록 미리 slicing 할 때 시간을 설정해 주기 바랍니다. 그래서 출력용 파일을 프린터에 USB나 또는 SD카드를 이용해서 직접 여러분들이 삽입해서 장비를 설정값을 결정해서 여러분들이 형상을 1대1로 출력하는 것을 3D 프린팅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후처리가 되겠습니다. 후처리. 후처리라는 것은 3D 프린터 후에 여러분들 서포트라든가 거스름이 등을 제거해 가지고 작동하는 각도라든가 범위가 있는데 제대로 작동할 수 있도록 끝 손다듬질을 얘기하는 겁니다. 미리 시험장에 가실 때 관련 공구를 꼭 챙겨서 가주시기 바라고요. 후처리 시에 파손이 안 되도록 주의해야 됩니다. 두 개가 물체가 붙어 있는데 억지로 손으로 밀면 그게 파손됩니다. 자, 두 번째 과제 수검자 유의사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수검자 유의사항과 유사하죠. 그래서 작업 시간 정지되더라도 5분 뺏기 추가 시간을 부여 안 됩니다. 그것을 꼭 명심해서 작업해 주고요. 나머지는 여러분들 밑에 쭉 한번 읽어보면 됩니다. 일반적인 내용들이니까요. 자, 그 다음에 채점 대상에서 제외되는 항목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기권이나 또는 실격에 대한 내용들입니다. 기권이나 실격, 기권이나 실격하면 다 0점 처리하겠다는 얘기죠. 부정행위라든가 장비에 관한 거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해당되니까 여러분들 읽어보시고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시험지에서 요구하는 사항이 뭔지, 다시 말하면 가려운 데가 어딘지를 알고 여러분들 긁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중요한 부분을 꼭 꼭 명심하고 해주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실기시험 자신있게 도전하고 꼭 합격하기를 기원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